마시멜로.
불에 가까이 대면 돼요.
마시멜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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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모어 만들 거예요.
스모?
스모어.
어.
스모어 만들 거예요.
나 저거 줘봐봐, 스모.
시커매요.
어, 스모어 키.
마시멜로를 초콜릿에 싹 해갖고 쿠키를 싹 감싸면은 그것이 스모어예요.
스모 설명, 수인이가 설명해줘봐, 스모.
이게 스모어인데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크래커와 초콜릿 그리고 구운 마시멜로와 위에 초, 또 다른 크래커를 덮어주면 어, 초코파이가 돼요. <laughs>
<laughs> 초코파이 비슷한? 비스무리해?
비슷비슷한 조금 샌드위치? 아주 칼로리 폭탄 샌드위치. 엄청 맛있어요. 잘 나온다.
음.
그리고 가운데만 이렇게 남는다.
뭐라고 딱 넣어서 마시멜로를 마시멜로를 슉. 우와. 얘를 닫고 팍 찌부시켜버려.
<laughs> 짜부르뜨려?
응, 짜부러뜨려 마시멜로. 음,
맛있어?
음, 너무 맛있다.
<laughs> 엄지척 해봐봐. 밤이 되면 식탁을 밝게 비춰준 가로등. 이 가로등의 아이디어는 아빠가 고심 끝에 설치한 가로등입니다. 와, 진짜 운치 있는 가로등. 가로등 밑에서 우리는 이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하고 <laughs> 야식도 먹고. 이 막대기는 부지깽이로 불, 불쏘시개로 사용한 부지깽이. 오늘 마지막 밤이에요. 어떻게 보낼 생각인가요?
어, 잠시만.
<laughs> 어디 가는데?
음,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카드 게임이나 하죠.
아, 그럴 거예요. 음. 짠 가로등. 깜깜한 밤이 되어도 우리의 식탁은 이 가로등이 지켜줍니다.